네, 대한전선 주주님들 그리고 성공투자의 나침반을 찾아오신 우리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투자 파트너 송프로입니다. 오늘 일월 십육일 금요일이죠. 한 주의 마무리를 앞둔 이 시점에 우리 주주님들 호가창 보시면서 가슴이 답답하고 불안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장중에 그것도 점심시간 지나서 오후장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도록 달려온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전선 오늘과 내일의 대응이 여러분의 계좌 운명을 가를 수 있는 정말 중요한 골든타임이기 때문인데요. 요즘 차트 흐름 보실게요. 이 며칠 전에 이렇게 기록적인 고점 찍고 나서 음봉이 나온 후에 지금 약간의 횡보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끝난 건가? 지금이라도 팔고 도망쳐야 하나 하면서 밤잠 설치시는 마음 그 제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요. 지금 이 구간 단순히 거래량이 조금 줄어들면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횡보인 것뿐입니다. 세력들이 더 큰 수익률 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매매를 멈추고 에너지를 응축하는 구간이니까 겁먹고 빠지시기보다는요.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무조건 기회가 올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본격적으로 분석 들어가기 전에 일단 감사 인사부터 정말 짧게 드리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저한테 문자 정말 많이 주시더라고요. 송프로님 덕분에 뭐 장시작 전이랑 장중에 보내주신 수급 분석 브리핑 보고 수익 많이 챙겼다. 덕분에 멘탈 잡았다. 라는 요런 문자들 볼 때마다 제가 얼마나 큰 성취감을 느끼는지 모릅니다. 일단 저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주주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일단 오늘도 제가 여러분의 계좌 지켜드리기 위해서 모든 데이터와 차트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주주님들 지금 대한전선 차트 흐름은요. 이게 단순히 멈춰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거 상한가를 뚫고 올라가는 대폭발의 서막인지 아니면 여기서 조정을 깊게 줄 것인지 지금 결정이 되는 아주 아주 예민한 구간인 거예요. 특히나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세력의 의도가 차트 곳곳에서 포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가장 궁금해하는 언제 사고 언제 팔지에 대한 단계별 대응 전략은 무엇인지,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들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제가 오늘 장중에 추세전환 신호 뜨자마자 여러분께 긴급하게 달려온 이유가 이거고요. 제가 단체 문자로 실시간 브리핑 해드린 전략대로 움직이신 분들 이미 수익의 맛 열심히 즐기고 계시죠? 네. 그런데 여러분, 주식시장 일 분 일 초가 전쟁터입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는 속도보다 주가의 변동성이 더 빠를 때가 당연히 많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번호 공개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띄워드리고 있는 이 번호를 대한전선 네 글자 너무 기니까 그냥 대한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셔도 됩니다. 네, 어, 뭐 제가 돈 바라는 것도 아니고요. 유료 리딩방 권유하는 것도 아닙니다. 네, 오직 저를 믿어주시는 우리 주주님들 수익 보게 도와드리고 싶은 진심 하나뿐으로 이렇게 유튜브 하고 공, 번호 공개해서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요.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숟가락 들고 여러분 입에 밥 떠넣어 드릴 듯이 실시간 대응 전략과 이런 수급 분석 그리고 추세선 브리핑들 단체 문자를 통해 실시간으로 쏴드리고 수익 안겨드릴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보내야지 혹은 영상 끝나고 보내야지 하다가 타이밍 놓치시면 정말 억울해서 잠 못 주무시겠죠. 지금 그냥 영상 보시는 도중에 핸드폰 꺼내서 문자 하나 남겨두시고요. 그래야 내일 아침 장시작 전부터 대응 전략 받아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문자 보내주셨으면 이제 진짜 대한전선 왜 폭발 직전인지 데이터로 차트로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차트 뜯어볼 테니까요. 꼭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일봉 차트 보실게요. 일월 십삼일 이거 이만 팔천구백 원이라는 아주 기록적인 최고가를 찍었었죠. 그 이후에 삼 거래일 동안 음봉이 나오면서 약간의 횡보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요. 여기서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요, 거래량입니다. 고점 찍을 때 이렇게 터져 주었던 거래량에 비해서 지금 하락과 횡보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확연히 줄어든 거 여기 보이시죠? 이거는요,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간 게 아니라 고점에 물린 개인들 물량 뺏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고 있는 매집형 조정이다라고 말을 하는 아주 명확한 증거인 거예요. 그리고 이평선들도 보실게요. 현재 주가요, 오일선과 십일선 위에서 지금 탄탄하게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만 오천 원 초반대 가격은요, 강력한 지지 매물대가 지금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이 가격대를 깨지 않는 이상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오히려 이평선이 수렴하면서 조만간 위로 강력하게 쏘아 올릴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보조 지표 보실게요. 차트는 속여도 지표는 못 속입니다. 알에스아이 지수 보실게요. 이 고점 부근에서 칠십 선 넘기면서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다가 현재 오십 중반대까지 내려와서 열기를 식혔어요. 이는 추가 상승을 위한 공간이 다시 확보가 됐다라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죠. 엠에이씨디 역시 시그널선 위에서 골든 크로스를 유지하면서 상방 에너지가 유효하다라는 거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어, 수급표를 보시면 더욱 재밌으실 거예요. 수급표 보시면 오늘 데이터 보실게요. 외인과 기관이 지금 소폭 매도 우위를 보이고 있지만요. 누적 순매수 데이터를 보시면 외인들이 지금 이십구만 주 넘게 물량을 쥐고 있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적은 날 개인들이 공포에 질려서 던지는 물량들을 세력들은 밑에서 아주 야금야금 받아먹고 있는 겁니다. 세력들 바보인가요? 아니죠. 절대 바보 아닙니다. 더 큰 수익을 위해서 지금은 일부러 매매를 안 하면서 시장을 관망하고 있는 거다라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일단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주식 일직선으로 올라가지 않죠. 상승했다가 조정했다가 다시 상승하고 이런 N자형파동 정석을 따라가시면요. 충분히 수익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요. 횡보 구간의 저점 매수 전략입니다. 현재 이만 오천오백 원에서 이만 육천 부근의 지지 확인했다면요. 여기가 바로 단계별 대응 전략을 짜야 하고 실천해야 할 결정적인 구간인 겁니다. 세력들이 흔들 때마다 분할로 물량을 우리는 오히려 더 모아가는 전략이 유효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요. 탈환 슈팅입니다. 만약 내일이나 아니면 다음 주 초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다시 이만 칠천 원 돌파한다? 이거는요. 이거 이만 팔천구백 원 전고점 뚫으러 가겠다는 출발 신호인 거겠죠. 이때는 보유 물량을 홀딩하고 이 홀딩한 보유 수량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일단 그리고 세 번째는요. 주식은요, 여러분 올라갈 때 파는 게 기술인 거죠. 제가 드리, 잡아드리는 일 차 저항 라인에서 물량 일부 조금 덜어내셔서 수익 조금 더 챙기시고 나머지는 추세가 꺾이기 직전까지 끝까지 들고 가야 합니다. 근데 이 미세한 타임이 혼자서 여러분들 호가창 보면서 잡으실 수 있으실까요? 바빠서 다들 못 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순간적인 투매가 나오면 뇌동매매하기 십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네. 주주님들, 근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대한전선에 집착하면서 분석하고 도와드리려 하는지 아실까요? 저라고 여러분들 주식 차트 처음부터 잘 봤겠습니까? 당연히 아니죠. 이게 뭔지도 모르겠고 빨간색은 올라가는 거고 파란색은 내려가는 거고 이런 거밖에 못 봤었습니다. 저도 거의 최근까지는 정말 힘들었어요. 깡통 차고 막 빚더미 늘어나고 막 고민도 하고 막막하고. 근데 그때 누가 저한테 지금은 버텨라. 지금이 기회다. 차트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는 거다 라고 유튜브가 조금만 더 활성화가 됐었더라도 이렇게 비참하게 막 많이 외롭지는 않았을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시작한 겁니다. 내가 그동안 공부해서 깨달은 것들, 노하우들 그냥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다 퍼주자. 나처럼 힘든 사람들 한 명이라도 더 생기면 그게 좀 더 슬픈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슬픈 일 만들고 싶지 않다라고 해서 이렇게 유튜브 열심히 하고 있는 거거든요. 뭐 주식시장 기관하고 외인들은 탱크 몰고 오는데 우리 개인들 소총 한 자루 들고 전쟁터로 나간 거 다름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때로는 냉철한 선생님이 되어서 세력들에게 놀아나지 않게 해드리겠다라는 그런 다짐으로 유튜브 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요. 그냥 주식 조금 아는 옆집 동생, 조카라고 생각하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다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육오일팔 구삼오공으로요. 대한전선 네 글자 너무 키면 그냥 대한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대한전선 실시간 대응 전략도 당연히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대한전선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에게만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대형 세력주 선물인데요. 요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에게만 제가 드려야 되기 때문에 대한이라고 꼭 정확한 종목명 적어주셔야 제가 헷갈리지 않고 다른 분들에게 보내지 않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드릴 수 있으니까 꼭 정확하게 종목명 남겨주셔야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내일 더 기분 좋은 소식으로요. 여러분 빨간 계좌 인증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성공투자 파트너 송프로였고요. 문자 보내주시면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